안녕하세요. 모어댄팩트 에벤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젊은 세대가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류 열풍으로 전 세계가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은 시대에 일본도 예외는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그들의 눈에 보이는 한국은 기성세대의 관점과 뭐가 다른 것인지 확인해 보시죠. 근데 일본의 기성세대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제가 지식 채널 만들면서 검색하다가 빡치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역사 문제에 기인하여 시작한 일본의 수출 규제와 독도 문제, 그리고 과거사 이슈 등으로 한일 관계가 역대 가장 안 좋은 상황인데요. 일본의 젊은이들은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전 케이팝을 즐기고 좋아합니다. 한국 음식도 좋아하고요. 한국과 일본의 사이가 안 좋은 건 사실 전 잘 모르겠어요. 별로 관심도 없고요.
일본의 젊은 세대는 이미 한국을 다 좋아하고 있어요. 또래끼리 다양한 정보도 공유하고 있고, 사실 일본과 한국이 왜 싸우는 건지 이해는 잘 안 돼요.
앞에 인터뷰 내용들을 보면 젊은 세대들이 말하는 한국은 일본의 기성세대가 혐한을 부추기는 관점과는 좀 차이가 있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겉과 속이 다른 특성상 또 저런 인터뷰만으로 한국을 좋아할 거라 무조건적으로 기대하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시간이 지나면 정치적인 쇼가 아니라 진정으로 관계가 조금 개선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보이는 걸까요? 특히 일본에서 한류는 과거 일 차 및 이 차 붐을 넘어 삼 차로 넘어왔다는 진단입니다. 일 차는 욘사마, 이 차는 동방신기 및 소녀시대로 이어졌던 세대를 지칭합니다. 삼 차 한류는 방탄소년단과 트와이스 등으로 이어지는 지금의 붐을 말하는데요. 붐의 중심지 중 하나는 신오쿠보로 이곳은 일본의 십 대와 이십 대 여성을 주축으로 한류가 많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 가장 핫한 한류 스타는 아무래도 방탄소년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BTS는 저 멀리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성황리에 콘서트를 마쳤다고 하죠. 종교 때문에 지구상에서 가장 보수적이라고 생각되는 중동 지역에서도 BTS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으니 정말 대단한 그룹임은 틀림없습니다. 실제 일본에서는 BTS 관련 상품들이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다고 하네요. 이쯤에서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의 차이를 살펴볼 수 있는 유의미한 통계도 있었는데요. 그 통계에 따르면 젊은 세대는 육십 퍼센트가 한국의 친밀감을 느끼고 좋아한 반면 육십 대 이상은 육십 퍼센트 이상 한국을 혐오한다고 합니다. 소득의 양극화처럼 한국에 대한 감정의 양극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결과와 상관없이 이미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문화를 이끄는 한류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일본을 포함하여 우리나라에 수많은 질투를 했던 나라들이 점점 한류를 함께 즐기고 있는 만큼 그들의 정치적 트집에 휘둘리지 않고 꾸준히 문화를 이끌어 나가면 자연스레 한국을 좋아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More Than Fact 에벤튜브와 함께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